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며칠 전 유튜브에 인터넷 크롬과 엣지 브라우저 시작 페이지와 홈페이지 설정하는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 따라하기에는 속도가 너무 빠르고 글자가 정확하게 안 보여서 설정 과정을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 실행합니다. 오른쪽 상단을 보게 되면 점 3개 표시가 보이시죠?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합니다. 모든 프로그램 실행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는 사용자분들도 계시는데요. 저가 표시줄에 있는 바로가기 실행 아이콘이나 점 3개 표시 부분은 한번 원클릭하게 되면 바로 실행돼요. 점 3개 클릭 후 리스트 하단 쪽에 설정 메뉴 클릭합니다. 설정 메뉴 클릭 후 시작, 홈 및 새 탭 클릭합니다. 여기서 시작 페이지, 홈페이지 설정할 수 있는데요. 새 페이지 추가 메뉴 클릭합니다. 새 페이지 추가 클릭 후 원하는 URL 입력한 후 추가 클릭하면 되고요. 기존 홈페이지나 시작 페이지 설정되어 있는 분은 페이지 편집으로 수정, 저장하시면 돼요. 편집, 설정 페이지 저장 후 닫고 설정 여부 확인 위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실행합니다. 예시로 알기 쉽게 네이버를 시작 페이지로 설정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 실행 시 설정한 네이버 홈페이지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홈페이지 설정하는 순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이번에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 홈페이지 설정해 보겠습니다. 크롬과 엣지는 환경 설정 방법이 거의 비슷한데요. 설정 위해 크롬 브라우저 실행합니다. 크롬 브라우저 오른쪽 상단에 세로로 점 3개 메뉴 클릭합니다. 메뉴 리스트에서 하단 부분에 설정 클릭합니다. 왼쪽 설정 메뉴 중간 부분에 시작 그룹 클릭합니다. 특정 페이지 또는 페이지 모음 열기 클릭하여 새 페이지 추가 탭에서 원하는 사이트 URL 주소 입력합니다. 기존 설정되어 있거나 잘못 입력한 경우 페이지 수정으로 변경하시면 돼요.
크롬 브라우저 설정 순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웨일 브라우저도 같은 방식으로 설정하시면 돼요. 이제 스스로 엣지나 크롬 브라우저, 시작 페이지, 홈페이지 설정 가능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